안녕하십니까? 선암내용원 대표 박혜성입니다. 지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세계 곳곳을 탐험하던 한 탐험대가 유적을 조사하다가 인적이 드문 산속에 위치한 토굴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토굴에서 탐험대가 발견한 것은 끝도 없이 쌓여있는 황금과 두 사람의 유골이었습니다. 탐험대장은 이 사람들이 황금을 쓰지도 않고 왜 이렇게 모으기만 했는지, 그리고 왜 죽었는지 이유를 알기 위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결론을 추론했습니다. 황금을 캐기 위해서 두 사람은 오랫동안 그 토굴에서 금을 발견했고, 어, 한동안 금을 캐면서 토굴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금을 모으는 데만 정신이 팔렸고 먹을 식량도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겨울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정도면 됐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겨울의 한복판에 와 있었고 식량도 모두 떨어진 상태로 땔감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눈보라가 몰아치면서 쌓인 눈이 토굴을 막아버렸고 그들은 갇힌 채 서서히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두 사람은 평생 쓰고도 남을 황금을 발견했지만 죽음 앞에서 황금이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았습니다. 혹시 우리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당신입니까? 세상에서 중요한 세 가지 금이 있는데 황금, 소금, 지금이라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 황금은 그저 돌덩이에 불과하고 소금은 언제든지 황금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이겠죠. 지금은 어떤 것으로도 살 수가 없고 탄생과 죽음의 순간도 함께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을 살지 못하고 과거나 미래를 살 수, 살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삶이란 주어진 시간 속에서 황금보다 더 소중한 것들로 지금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즐겁고, 지금 행복하고, 지금 따뜻하게, 지금 감사하고, 지금 사랑을 하십시오. Here and now. 과거에 중국에 삼 대 성자가 있었습니다. 공자, 맹자, 장자를 들었는데 오늘날은 삼 대 성자를 보자, 놀자, 쉬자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보자입니다. 누군가 보고 싶은 사람이 있고 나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이 있으면 잘 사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오늘 당장 전화해서 만나세요. 가족 행사, 생일 파티, 제사나 명절에 반드시 참석하십시오. 더 늦기 전에, 죽기 전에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꼭 보세요. 두 번째는 놀자입니다. 같이 놀 사람이 없으면 행복도 멀어집니다. 같이 놀지 않으면 자꾸 멀어집니다. 놀자는 친구가 없으면 외롭습니다. 놀 수 있을 때, 놀 사람이 있을 때, 체력이 될 때, 시간을 내서라도 노십시오.
우리들 조상들 노래 중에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이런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 노래를 부를 때 그 뜻을 몰랐는데 이제 제가 오십이 넘어보니 알겠습니다. 늙으면 노는 것도 재미가 없고 그래서 젊었을 때 짬짬이 시간 날 때 노세요. 세 번째는 쉬자입니다. 같이 놀 친구도 좋지만 같이 쉴 친구는 더 좋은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아도 부담이 없는 사람이 같이 놀 친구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편해서 쉴 수 있는 연인, 부부, 친구, 부모, 자식, 직원 이런 분위기로 산다면 좋겠죠? 마음이 쉴 수 있는 사람과 같이 지내는 것은 행운입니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주면 어떨까요? 여러분, 보자, 놀자, 쉬자 삼 대 성자가 되시기를 기원하며 기원해 봅니다. 우리 앞에 남은 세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푸른 잎도 언젠가는 낙엽이 되고 예쁜 꽃도 언젠가는 떨어지죠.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영웅호걸 절세가인도 세월 따라 덧없이 가는데 우리에게 그 무엇이 안타깝고 미련이 남을까요? 누구나 그러하듯이 세월이 갈수록 곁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떠나가고 남은 사람들마저 세상과 점점 격리되어 외로워집니다. 이별이 점점 많아져가는 외로운 인생길에서 서로서로 안부라도 전하면서 마음 함께 전하는 동행자로 인해 쓸쓸하지 않은 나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이 들어서 외롭지 않은 행복한 삶을 사는데 활력적이고 적극적인 활동이 대안입니다. 죽기 전까지 일하고 생각하고 움직이십시오. 세월 앞에 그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젊었을 때 치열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았고 지금 오십 세가 넘었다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아껴 쓰면 이십 년, 대충 쓰면 십오 년, 아차하면 오 년, 까딱하면 순간, 우리 앞에 남은 세월입니다. 지금보다 중요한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과거나 미래에 살지 말고 지금을 사십시오. 보면서 놀면서 쉬면서 삼 대 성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여기 여러분 옆에 있는 일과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사십시오. 감사합니다.